계속해서 한국의 자동 일자리가 줄어들고 미국에 투자한 거는 미국 사람들만 좋은 거다라는 뉴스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죠. 영상의 댓글에도 지금 그런 분들이 많고, 미생 넌 미국 살아서 좋겠다. 미국 사람, 미국 사는 사람들은 좋겠네 라고 얘기하죠. 어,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시고 나면은 생각이 확, 확 바뀔 겁니다. 미국에 사는 사람들 정말 불쌍하게 됐다. 저쪽 집이 무너졌다고 해서 구경을 갔는데 어 보니까 우리 집이 무너진 거야. 우리 집이 <laughs> 무너진 거야 지금. 미국에 지금 난리난 상황. 미국이 지금 자동차 이 관세로 인해서 백악관에서 발표한 자료 여러 가지 갖고 왔는데요. 미국에서 이 난리난 이 상황 무슨 얘기인지 오늘 한번 들여다보시죠. 자, 백악관에서는요 뭐라 그러냐면, 이게 지금 도널드 제이 트럼프 이렇게 좀 과장하시잖아요. <laughs> 근데 정확하게 얘기해 주시면 좋은데, 일단 미국은 천육백만 대를 일 년에 어, 구매하는데, 뭐 자동차, 에스유브이, 경트럭 다 구매하는데 이 중에 오십 퍼센트가 수입차다. 정확하게 이런 나라 기사에서 이렇게 보면은 정확하게는 오십삼 퍼센트가 미국에서 생산된 자동차고요. 외국에서 생산된 자동차들은 멕시코, 한국, 일본, 캐나다 이런 데서 이제 독일 이런 데서 이제 주르르 가지고 오죠. 그걸 합치면 거의 이것도 오십 퍼센트다. 또 오십 대 오십이다. 이렇게 백악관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제 여러분들 뭐 현대자동차가 미국에다가 지었냐 안 지었냐 그거는 좀 차치하고, 자, 이제 무슨 일이 벌어질까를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잘 보세요. 무슨 일이 벌어질 것 같아. 사월 이일 관세가 시작된다. 사월 이일 날 관세가 부과되는 게 딱 시작을 한다. 이십오 퍼센트라고 했죠. 자, 보세요. 현대자동차 예를 들어드릴게요. 현대자동차가 지금 미국에서 직접 짓고 있는 자동차가 기아 웨스트포인트 공장에서 삼십사만 대, 몽고메리 공장에서 만드는 게 삼십오만 대 해가지고 둘이 칠십만 대요. 칠십만 대를 일 년에 만들고 있어. 근데 요번에 트럼프 발표하는 거 말고 일 기 때 발표한 거 있잖아요. 삼십만 대를 지금 만들 건데 공장이 완성이 됐는데 이제 마-, 나오려면 좀 시간이 걸리겠죠. 요게 요번에 백악관에 가서 삼십만 대가 아니라 우리가 확장해서 오십만 대 해줄게 라고 얘기한 거고, 근데 삼십만 대짜리 공장이 이미 지어졌어요. 그래서 이게 나오면 백만 대인데 일단은 지금 칠십만 대야. 지금 오늘 right now 지금 말하는 이 순간에 미국에서 생산되고 있는 현대자동차의 공장의 총량은 얼마? 현대자동차가 일 년에 파는 게 얼마일까요? 일 년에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가 합쳐서 파는 자동차는 총 백, 무려 백칠십만 대를 미국에다가만 팔아. 미국에다가만. 그러니까 미국이 얼마나 큰 시장인지 알겠죠? 미국에다가 백칠십만 대를 팔고 있는데 이 중에 현대자동차가 지금 만들고 있는, 만들, 미국에서 만들어가지고 관세를 안 낼 수도 있는 건, 이제 부품 얘기하면 복잡한데 일단 안 낼 수도 있는 미국에서 생산한 것만 따지면은 대략 칠십만 대고요. 나머지 백만 대는요. 대는 어디서 갖고 오는 거예요? 한국에서 갖고 오는 거예요. 한국에서. 한국에서 갖고 오는 자동차 뭐냐? 여기 나오죠? 작년 미국 판매량 또 역대급, 하필 또 역대급 최대야. 어, 역대 최대야 지금. 엄청 잘 팔고 있어 지금. 한국에서 갖고 오고 있는 거 팰리세이드, 아반떼, 코나, 코나, 투싼, 아이오닉, 엘란트라, 소나타, 산타페, 산타크루즈, 케이포, 셀토스, 스팅어 쭉 나오죠. 아, 보면은 창세기가 아니고 제네시스. 제네시스 있죠. <laughs> 창세기라고 번역이 됐네. 제네시스도 다 들어오는 거예요. 지금 한국에서, 한국에서 다 수입돼가지고 들어오는 거예요. 세도나, 이거 세도나가 한국에선 카니발이죠. 이런 거 다 수입돼서 들어오는 거야. 여기서 예를 들어서 뭐 하나 볼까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감이, 감이 생기셔야 되니까. 자, 팰리세이드가 미국에서 뭐 여러 가지 트림이죠. 제일 낮은 건 삼만 팔천 아주 깡통부터 제일 좋은 거는 오만 오천까지인데 중간에 한 사만 육천, 오만, 중간 트림으로 보자고요. 오만 간단하게 생각해서 오만 불로 봅시다. 오만. 자, 오만 달러짜리 자동차는 환율로 하면은 천사백오십 원 곱하면 미국에서 지금 팰리세이드는 얼마에 팔리고 있냐? 물론 여기서 이제 할인도 들어가고 하지만 이게 그 엠에스알피니까 엠에스알피는 약간 그 견적가 그런 거예요. 여기서 좀 몇백만 원 깎을 수 있겠죠. 근데 그냥 단순하게 보자고. 이게 한국보다 훨씬 비싸죠. 한국에서 이거 얼마예요? 미국에서 이거 칠천이백만 원입니다. 그런데 앞으로 오 일주일 있다가 이 팰리세이드 얼마가 될 것 같습니까? 팰리세이드 이거 얼마 될 것 같아요? 이거에 관세 이십오 퍼센트 붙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붙어서 구천만 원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입장을 바꿔보자고. <laughs> 내가 지금 제가 미국에 살고 있다고 너 좋겠다 이러는데 여러분들이라면 팰리세이드 구천만 원 주고 사겠습니까? 안 사죠. 이거 누가 사 이걸. 이거 누가 사? 나, 나 안 사. 이거 사겠습니까? 자, 하나 더 볼까요? 투싼. 투싼 얼마예요? 투싼도 엄청 잘 팔리죠? 이만 팔천 불, 삼만 불, 삼만 삼천 불, 삼만 삼천 불 요 정도예요. 그럼 뭐 삼만 불로 잡자고. 제일 깡통에서 바로 위에 거. 투싼은 한국에서도 투싼이죠. 이름 안 바꾸죠. 삼만 불짜리가 미국에서 얼마에 팔리고 있냐면 사천삼백만 원에 팔리고 있어요. 이것도 한국보다 비싸죠. 그러니까 미국이 한국보다 차값이 싼 건 옛말이에요. 지금은 다 비싸게 팔고 있어. 사천삼백만 원 비싸죠. 이거 사천삼백만 원 주고 살 거예요? 근데 다음 주부터 미국 사람들, <laughs> 저를 포함한 미국에 사는 사람들은 지금 얼마를 지불해야 되느냐? 자, 여기 곱하기 이십오 퍼센트 관세하면 오천오백만 원, 오천사백만 원을 주고 투싼을 사야 되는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지금 심각성을 아시겠습니까? 미국에 산다고 너 좋다 막 이랬지? 이게 미국에 사는 사람들이 과연 좋은 걸까요? <laughs> 팰리세이드가 구천만 원이 되고 투싼이 오천오백만 원이 되는데 미국 사람들이 좋을 거예요? 이제 이런 상황인 거를 모르고 야 미국 너네들은 좋게, 미국 사는 너네들은 괜찮지, 한국은 한국은 일자리 뺏겼는데 근데 미국 너네는 좋겠네. 이건 과연 좋은 걸까요? 어. <laughs> 자, 이걸 누가 내느냐? 이제 사월 이일부터 사월 삼일부터 어떤 일이 벌어질지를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어떤 일이 벌어질까? 미국에 팔리는 총 판매량 천육백만 대가 있다 그랬어요. 그죠? 천육백만 대가 일 년에 팔려, 일 년에. 근데 이 중에 뚝 잘라서 이거는 어디예요? 해외야, 해외. 해외고요. 그 백악관에서 얘기하기로는 여기에 반은 조립만 미국에서 하지 부품이 다 미국, 외국 거라 사실은 요만큼만 미국 생산이고 나머지 칠십오 퍼센트는 다 해외이기 때문에 이걸 관세를 때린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부품 얘기하면 복잡해져요. 왜냐하면 부품은 미국이 이렇게 있으면 지금 미국은 지금 지도를 좀 그렇게 그렸네요. 여기 위에 캐나다가 있잖아요. 캐나다에서 오가는 부품들, 그 다음에 여기 멕시코 있잖아요. 멕시코에서 오가는 부품들, 자동차들. 이거는 좀 애매해. 왜냐면 얘네들이 그 에프티에이 다음에 해가지고 그 나프타, 그 다음에 해가지고 유에스엠씨에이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여기 오가는 거를 프리 트레이드로 하기로 했단 말이야. 그런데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야, 그거 관세 없이는 안 돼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 그거 잠깐 유예하기로 했어요. 오월까지 또 유예하기로 했어. 부품에 대해서는 관세가 없다. 멕시코랑 캐나다에서 들어오는 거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부품은 좀 복잡하니까 여러분들한테 설명하기 좋게 자동차 얘기만 할게요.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냐, 미국에. 미국에는 왜 불이 났냐, 지금 불 났어, 지금 여러분. 어? 내가 뭐 좋다고 미국 사는 사람이 왜 불 났느냐, 잘 보십시오. 일 년에 천육백만 대 팔았다는 거는 뭐예요? 수요가 얼만큼 있었다는 거야. 일 년에 자동차 수요 삼억 칠천만 명이 살기 때문에 크게 그리면 미국에는 삼억 칠천만 명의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삼억 칠천만 명의 사람들이 일억 대의 자동차를 갖고 있, 여기 일억 대를 자동차를 갖고 있기 때문에 매년 십 년에 하나, 십 년 탄다고 가정했을 때 천육백만 대씩 계속 팔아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 그렇단 얘기는 일 년에 천육백만 대에 해당하는 수요가 있는 시장에 수요가 똑같이 있어요. 이런 시장에 공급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공급이 반으로 뚝 잘린 거예요. 공급이 팔백만 대만 정상 가격이에요. 정상 가격. 이거를 트럼프가 그 관세를 매기면은 수출업자가 돈을 <laughs> 낸다고 막 얘기하는데 그게 말이 안 되잖아요. 돈을 누가 내요, 지금? 수출업자가 내요? 수입업자가 내요? 아니야, 지금 이거 누가 내면 이거 여기 이제 나머지 팔백만 대 있잖아요. 요 팔백만 대 가격 곱하기 일 점 이오 해가지고 이십오 퍼센트 관세 붙여가지고 오겠죠. 그죠? 이십오 퍼센트 관세 붙여서 올 거 아니에요. 이거 누가 내? 오른 가격은 누가 내? 팰리세이드 구천만 원에 이거 투싼 오천오백만 원. 이런 식인 거예요, 지금. 누가 내요, 이거? 소비자가 내는 거예요, 소비자가. 저같이 직장생활 하는 사람이 내는 거라고. 지금 미국 사람들이 이거 지금 뒤통수 맞은 거지, 이거. 이렇기 때문에 아, 이제 이제 난리 나는 거지. 이제 인플레이션 생길 거 아니냐. 생기겠죠. 인플레이션 생길 텐데 안 생길 거다. 왜냐하면 트럼프 대통령께서는 뭐라고 그러셨냐면은 여기에서 걷어들이는 이 관세들을 어디다가 쓰냐? 저희들한테 돌려준대. 돌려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이게 지금 다 미국의 빚을 갚기 위한 거죠. 미국의 빚이 지금 막 천문학적으로 올라가는 거를 지금 줄이기 위한 건데 빚 갚아야죠. 지금 저희들한테 돌려줄 여력이 과연 있을까? 안 돌려줄 것 같거든요. 근데 아무튼 간에 빚을 갚아야 되는데 이거를 누구한테 받-, 받는다? 시민들한테, 어, 세금을 받아서 우리, 우리 소위 얘기하는 삥 뜯어가지고 <laughs> 시민들 삼억 칠천만 명이나 되는 국민들의, 국민들에게 세금을 강제 징수하는 거죠. 근데 이 삼억 칠천만 명 중에 자동차를 비싼 값에 주는 팔백만 명한테 비-, 아, 세금을 추가로 걷는 거예요. 오케이? 이제 개념이 좀 잡히시나요? 그러니까 미국이 좋은 상황이 아니에요. 자, 근데 여기서 무슨 얘기, 무슨 일이 생기느냐. 팔백만 대는 미국에서 생산했으니까 미국 가격 그대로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산타페. 산타페는 기아 공장에서 만들어가지고 예를 들어 삼천만 원에 팔리고 있어. 경쟁 모델은 오천만 원에 오천오백만 원에 투싼은 팔려. 그러면 여러분 같으면은 삼천만 원짜리 산타페를 살래요? 오천오백만 원짜리 투싼을 살래요? 당연히 이거 사겠죠. 미국에 있는 거 이거 사겠죠. 이제 어떤 시장이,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 사월 이일, 사월 이일, 사월 삼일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미국의 자동차 시장의 반이 비싼 차와 싼 차로, 아니, 정, 싼다고는 할 수 없죠. 정상인 차가 있죠. 정상인 가격이 차가 있고 비싼 자동차, 이거는 수입 자동차죠. 수입 자동차. 수입, 한국 자동차든 중국 자동차는 다 수입 자동차이기 때문에 수입 자동차는 이제 비싼 자동차가 되는 거죠. 이제 여러분들이 미국에 살고 있다면은 뭐 사겠습니까? 미국에 사시는 교포 여러분들은 뭐 사시겠습니까? 당연히 정상 가격인 지엠, 포드, 크라이슬러, 도요타, 혼다, <clears throat> 현대 다 미국에서 만들어 놓은 일단 팔백만 대짜리를 살려고 천육백만 명이 덤비겠죠. 천육백만 명이 덤비니까 수요와 공급의 법칙 혹시 아십니까? 이거? 수요가 올라가면은 어떻게 됩니까? 가격이, 자동차 회사들은 지금 룰루랄라 가격을 올려도 되겠네. 약간 이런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퀴즈입니다. 여기에 파는 자동차 회사들이 가격을 올릴까요? 여기에 있는 수출업자들이, 그러니까 한국에서 투싼, 야, 투싼은 오천오백만 원에 어떻게 팔아? 이거 사천오백만 원에 파세요 하고선 가격을 내려줄까요? 여러분들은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아, 자동차 회사의 마진은 오 퍼센트에서 많아야 십 퍼센트입니다. 못 깎아줘. 깎아주려도 룸이 없어, 룸이. 어, 뭐 이게 골라 골라, 아, 이거 팔으면 믿죠, 믿죠, 믿죠 말했는데 장사꾼들이 믿진다는 말을 믿으면 안 된다고 얘기하지만 사실 자동차 회사는 진짜 깎아줄 룸이 없어요. 오 퍼센트, 십 퍼센트밖에 없어. 그러니까 수출업자가 깎아주는 건 안 돼. 근데 여러분들 이 시제 이걸 그림을 잘 보면은 뭐가 생각, 뭐가 보입니까? 이거는 한국에 있는 현재 한국 시장을 그대로, 한국은 이미 이걸 하고 있었어. 한국 시장을 그대로 보여주는 그림이에요. 무슨 얘기냐? 내가 깜짝 놀랐는데 한국에 저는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시장 점유율을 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자, 옛날에 이렇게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렇게 한국에서 현대자동차랑 기아자동차가 점유율을 할 때가 있었죠. 어, 근데 그게 이천십육 년이래. <laughs> 지금 한국은 점유율이 구십 퍼센트를 돌파했습니다. 와, 완전 독점이 독점, 이 정도면. 한국에서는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느냐? 시장 파이가 백이라고 하면 요 중에 십 퍼센트만 어, 수입차라든지 르쌍세라고 하잖아요. 르노 쌍세, 뭐 세보레 뭐 이렇게 해가지고 십 퍼센트가 그걸 구성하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구십 퍼센트가 현대와 기아야. 그죠? 자, 여기에서 우리나라가 뭘 했습니까? 무슨 특별 수입세, 수입세 해가지고 여기에 비엠더블유, 벤츠, 그죠? 이런 거한테 돈을 어떻게 했습니까? 관세처럼 특별 소비세 막 이런 걸로 해가지고 얘네들 엄청 많이 붙였죠. 뭐 이거 사면은 일억 원, 일억 원짜리가 뭐 일억 오천이 되고 뭐, 뭐 이천만 원 붙이고 삼천만 원 붙이고, 우리나라가 이미 관세를 하고 있었어. 그죠? 비엠더블유, 벤츠, 뭐 외국에서 오는 모든 자동차들한테는 다 이런 특별 소비세 같은 관세 같은 걸 붙여가지고 가격을 확 해서 우리나라 시장을 보호해줬단 말이에요. 현대기아 자동차. 그랬더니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나라 시장, 뭐 미국하고 한국하고 똑같다고는 할 수 없지만 우리나라 시장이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비엠더블유 일억 오천이 현대자동차 구십 퍼센트니까 야, 현대자동차의 마켓을 먹기 위해서 우리가 일억 오천짜리를 일억 원에 팔아야지, 이렇게 낮출 수가 있습니까? 얘네들도 가격을 낮추긴 낮추지만 많이는 못 낮춰. 마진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현대기아 자동차는 여기가 내 안방이기 때문에 어휴, 쟤네가 일억이란 데에다가 세팅을 해놓으니까 제네시스 품질이 비엠더블유 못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네시스 가격을 쭉쭉쭉쭉쭉쭉쭉 올려서 비엠더블유 벤츠 가격에 맞추는 거죠. 어. <laughs> 소비자 가격이 지금 계속 올라가. 소나타가 제가 만 육천팔백 달러에 산 소나타 가격이 지금 삼천만 원을 막 넘어서고, 그랜저가 막 오천만 원을 넘어가고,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이게 올려놓은, 세금으로 올려놓은 이 업체, 이게 미국으로 따지고 보면은 관세로 올려준 이 자동차의 가격이 내려오는 게 아니고, 관세를 안 붙이고 싸게 팔아도 되는 회사가 싸게 안 팔죠. 소비자가 봉이라고 그러나? 소비자가 봉이지. 이걸 싸게 팔 이유가 있어. 어차피 구십 퍼센트의 국민들은 다 현대 기아차를 사주는데 뭐라 그래? 올려야죠. 기에. 바보예요? 올리면 마진이 올라가는데 현대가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이 현상이 어디에 일어날 것 같습니까? 미국에 그대로 발생할 가능성이 아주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큰일 난 거는 누구다? 미국이다. 미국이다. 큰일 났죠. 큰일은 어, 불났어요. 지금 사장님 불났어요. 미국에 저희 지금 미국 사는 미국 사람들 지금 불났어요. <laughs> 우리 집이 무너졌어요. 지금 약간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무슨, 무슨 얘기하느냐? 큰일 아니야 이거. 이게 시간 지나면 큰일 아니야. 왜냐하면 야, 이렇게 되면은 팔백만 대인데 나머지 팔백만 대도 미국에서 팔기 위해서 공장 현대처럼 지으려고 들어오지 않겠어? 그러면 미국에 중국으로 다 넘겼잖아요. 그 생산시설을. 중국에서 넘어오는 공장도 이제 생기면서 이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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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에서 생산하는 게 생기겠지. 그래서 공장을 지으느라고 공장 짓는 건설 경기가 좋아질 거고, 노동자들이 여기에 많이 근무하게 되니까 이제 제조업이 살아나니까 미국에는 결국은 좋은 일이야 라고 얘기하는데, 그 결국까지 가는 데가 뭐 한 공장 뭐 바로 짓나요? 한 사 년 걸리잖아요. 사 년 동안 미국 사람들은 자동차를 바꾸는 사람은 큰 비용을 지불해야 되고, 그 다음에 추가로 예상되는 건 뭐냐면, 지금 예를 들어서 미국에서 팔리는 자동차가 오천만 원짜리가 평균 가격이라면 여기 이십오 퍼센트 올린 애들은 지금 칠천만 원에 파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을 아마 육천만 원까지 올리겠죠. 아마 요런 가격으로 팔아야 되겠죠. 이제, 이제 사겠죠. 왜냐면 자동차 회사들이 바보요. 이제 마진을 더, 더 붙여도 되는 마당에 더 붙여가지고 팔겠죠. 비싸게. <laughs> 미국 자동차들 이제 다 비싸게 팔리잖아. 가격 한번 올라가면 여러분들 어떻게 됩니까? 내려옵니까? 안 내려오죠. 주유소 가격 보세요. 한번 올라가면 안 내려오지. 안 내려와. 그러면 이제 공장이 미국에 생긴다고 해도 아마 육천만 원, 칠천만 원짜리 미국 시장이, 자동차 시장이 되지 않을까. 그러면서 미국은 시민들에게는 썩 좋은 시장이 되지 않을 거다라는 거. 사월 삼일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일주일 남았는데 제가 한 얘기가 사실이 될지 안 될지는 한번 여러분들 같이 지켜보시고 이 영상 어디다가 뭐 이렇게 박제해 놓으시고 어떻게 되는지 한번 두고 보시죠. 아, 한숨만 나옵니다. 이러고 댓글에다가 넌 미생, 넌 미국 살아서 좋지, 한국은 일자리 없어져 이러는데, 과연 롱 텀으로 보면, 긴 텀으로 보면은 만약에 미국에 진짜 제조, 건설, 경기가 막 늘어나면서 미국이 좋아지면 이게 진짜 될까요? 잘 모르겠어요, 미국이. 왜냐면 현대자동차처럼 공장에 막 로봇 돌아다니고 막 이러면 모르겠는데 인건비도 높고 한국이나 중국 막 이런 아시아 사람들처럼 부지런히 일하는 민족도 아니잖아요. 열심히는 해, 이 사람들도 열심히 하는데 딱 그래도 워, 워라밸이라고 딱 네 시, 다섯 시에는 집에 가야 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중국처럼 구구육이라고 하잖아요. 아홉 시부터 아홉 시까지 일하고 뭐 육 일까지 일하고 그런 미국 사람들은 없기 때문에 과연 그런 문화에서 반도체 공장이나 자동차 공장 이런 것들이 경쟁력 있게 돌아갈지는 두고 봐야 되는데, 그러면 결국은 피 보는 건 누구다? 미국에 사는 사람들이 아닌가. 그래서 미국 살기가 점점 더 빡빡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의 의견인데 뭐 반박되시는 의견 있으면 의견 남겨주시고요. 의견 반박되는 의견 남겨주더라도 예의를 차려서 <laughs> 남겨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저의 의견인데 뭐 인사이트가 좀 있었기를 바라고 여러분들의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월 삼일 두고 보죠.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감사합니다.